안녕하십니까. 벤츠 모터원 고양전시장 정승택입니다. 이번에 급하게 한번 차량을 켜봤는데요. 왜 켰냐면 지금 뒤에 보시는 차량 E클래스 E300 AMG라는 차량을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 저희 이번 달 지금 마지막 얼마 안 남은 기간 동안 말도 안 되는 지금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지금 뒤에 보시는 차량, 지금 어딜 가서도 E300 차량에서 볼 수 없는 조합으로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발광 라디에이터 그릴과 AMG 전용 휠이 탑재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이따가 자세히 보시면서 안내해 드리겠지만 이런 조합으로 E클래스 E300 모델 본 적은 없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희 딜러사 한정 추가 옵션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보시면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네, 한번 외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E300 AMG 라인입니다. 일단 E200 아방가르드 얼굴을 가지고 있지만 밑에 보시게 되면 AMG스러운 디자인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굉장히 멋있는 차량이지만 여기 추가로 보시게 되면 AMG 전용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보기 약간 힘든 옵션이죠. 그 다음에 지금은 낮이어서 잘 안 보이지만 이 그릴 쪽 보시게 되면 발광 라디에이터 그릴이 적용되어 있어서 굉장히 밤에 존재감을 뿜어내는 그런 옵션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26년식부터 적용이 되지만 25년식으로 마지막 발광 라디에이터 그릴이 추가된 재고를 받으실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지금 좋은 프로모션과 희소성 있는 옵션이 추가된 재고 받으시려면 지금 빠르게 재고를 파악하시고 차량 상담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 휠 옵션이 들어간 차량은 지금 재고가 다 나가서 지금 대기를 하시고 다음 입항되는 물량을 확보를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 발광 라디에이터 그릴만 들어가 있는 옵션 받으시려면 얼마 안 남아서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발광 라디에이터 그릴과 휠 옵션이 들어가 있는 조합은 어디에서도 보기 힘든 저희 딜러사만의 한정 옵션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지금 이제 25년식이 추가로 이제 들어오진 않고 이제 26년식이 서서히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할인폭이 줄어들고 차량 가격도 오르는 만큼 지금 구매하시는 게 가장 차량을 합리적으로 구매하실 수 있다. 더군다나 저희 딜러사 한정 옵션도 가져가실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촬영을 켜봤는데요. 지금 E300 차량만 이제 소량 남아 있는데 지금 5월달 안으로 구매를 하시는 것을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는 바입니다. 이렇게 좋은 소식 알려드려 급하게 영상 켜봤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